안녕하세요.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티비의 웅대리입니다. 오늘 웅대리가 준비한 신차 소식은 비엠더블유의 오월 정규 할인 프로모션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웅대리가 지난달 비엠더블유의 조건이 너무 좋지 않아 영상이 뜸했죠? 이번 오월달에 비엠더블유의 조건도 썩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몇몇 할인이 살랑살랑 회복하고 있는 차종들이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전국 비엠더블유의 일곱 개의 딜러사별 가장 좋은 조건의 할인 프로모션을 정리해보았습니다. 한간의 소식에 의하면 폭스바겐 등 여러 수입차 브랜드처럼 할인을 장기적으로 통일화시키는 작업으로 예상된다는 뇌피셜 뉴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차량 구매를 더 이상은 미룰 수 없다, 또는 할인이 백만 원, 이백만 원 줄더라도 나는 몇 달 차량을 일찍 출고하는 가심비를 선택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월 비엠더블유 정규 할인 프로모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은 비엠더블유 베스트셀링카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 중에서도 전기차 브랜드인데요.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 재고가 정말 드물었죠. 하지만 현재는 재고가 많이 풀린 상태입니다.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 사십 천이백만 원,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 사십 M 스포츠 패키지 차량 천이백만 원 가능하고요. 엠 육십 xDrive 프로 같은 경우엔 천육백오십만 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 다음 차종은 할인이 소폭 줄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회복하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 시리즈입니다. 오이공 아이 베이스 모델은 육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 육백만 원, 오삼공 베이스 모델은 칠백만 원, M 스포츠 패키지 또한 칠백만 원 가능하고요. 오이삼 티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엔 육백오십만 원 할인이 적용 가능합니다. 네, 다음 차량은 단종을 앞두고 있는 육 시리즈인데요. 현재 육 시리즈의 할인이 정말 정말 좋습니다. 한눈에 봐도 엄청 좋아 보이죠? 육이공 티 디젤 모델입니다. M 스포츠 패키지 기준으로는 천오백만 원, 육삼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기준으로는 천육백오십만 원 가능하고요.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의 주신다면 웅대리가 다만 오십만 원이라도 한번 시원하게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는 이번 달에도 단 한 대만 구매하시더라도 추가적인 삼 퍼센트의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는 법인 플릿 혜택이 유지되었고요. 그러면 칠사공 티 디젤 모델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이죠. 천육백만 원, 법인은 천칠백만 원이고요. 칠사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천구백만 원, 법인은 이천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칠공이 차량도 천구백만 원, 법인은 이천백만 원 할인 가능하네요. 다음 모델은 전기차 모델입니다. 아이 세븐 이오공 M 스포츠 패키지 이천삼백만 원, 법인은 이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고성능 버전인 아이 세븐 엠 칠십 xDrive로 가신다면 개인은 삼천사백만 원, 법인은 삼천칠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칠 시리즈와 아이 세븐 할인이 어느 정도는 회복된 것 같죠? 구매하셔도 상관없으시단 얘기입니다. 다음은 비엠더블유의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엑스원 모델입니다. 할인은 몇 달 전과 대비해서 백에서 백오십만 원 가량 줄었고요. 엑스원 이십 아이 가솔린 버전 X라인 모델은 칠백오십만 원, M 스포츠 패키지 모델도 마찬가지로 칠백오십만 원의 할인이 적용 가능합니다. 네, 엑스투 모델은 재고가 별로 없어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스쓰리 모델입니다.
엑스 쓰리 이십 아이 X라인 모델 칠백오십만 원, M스포츠 패키지, M스포츠 패키지 모델도 칠백오십만 원 가능하고요. 엑스 쓰리 이십 아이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은 팔백오십만 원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정말 인기가 많은 모델이죠. 엑스 포 쿠페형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엑스 포 이십 디 X라인 칠백오십만 원, 엑스 포 이십 아이 가솔린 모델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 팔백오십만 원 적용 가능하고요. 엑스 포 이십 아이 X라인 모델은 칠백오십만 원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네, 다음 모델은 엑스 파이브 모델입니다. 엑스 파이브 디젤 모델 X라인으로는 천오십만 원, M스포츠 패키지 모델로는 천오십만 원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엑스 파이브 사십 디 프로 모델은 천오십만 원 적용 가능하고요. 여기서 하이브리드 모델이죠. 엑스 파이브 오공이 차량 같은 경우에 현재 재고가 전국적으로 극소량 존재하므로 원하시는 모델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가장 빠른 딜러사로 웅대리가 빠른 대기 계약 약속드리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인은 약 칠백만 원 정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엑스 파이브 사십 아이 가솔린 모델은 구백오십만 원, 엑스 파이브 사십 아이 M스포츠 패키지 모델 구백오십만 원, 엑스 파이브 사십 아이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은 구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아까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엑스 파이브 오공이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 할인 칠백만 원 가능하지만 현재 재고가 정말 없으므로 빠른 대기 계약 필수인 상황입니다. 참고해주세요. 다음 차량은 쿠페형 에스유브이 모델, 웅대리가 가장 좋아하는 비엠더블유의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엑스 식스 사십 디 디젤 모델은 M스포츠 패키지 기준으로는 천백오십만 원, 사십 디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도 천백오십만 원 가능합니다. 사십 아이는 그보다 약 백만 원 정도 준 금액이죠. 천오십만 원 가능하고요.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은 무려 천오백오십만 원 가능합니다. 이 모델은 지금 구매하셔도 괜찮겠죠? 네, 엑스 세븐 모델입니다. 엑스 세븐 디젤 모델 디피이 모델 천오백만 원, 엑스 세븐 사십 디 M스포츠 패키지 모델 천오백만 원, 엑스 세븐 사십 아이 디피이 모델 천사백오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줄었네요. M스포츠 패키지 모델은 천사백만 원, 사십 아이 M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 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현재 재고는 즉시 출고가 가능한 상태이고요. 할인도 비엠더블유가 할인을 묶기 전보다는 소폭 떨어졌지만 그래도 폼이 많이 올라온 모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종도 웅대리가 이번 달에 구매하셔도 전혀 무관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다음 모델은 비엠더블유 엑스엠 모델입니다. 개인으로는 삼천만 원, 법인으로는 삼천이백만 원, 이 말은 즉슨 엑스엠 모델 또한 법인 플릿 혜택이 존재한다는 거겠죠. 네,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오월 정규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 정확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달에도 웅대리는 최저 수수료, 인수형, 반납형 고객님의 니즈에 맞춘 플랜으로 금융 설계 가능하고요. 최저 금리는 물론이고 전국에서 가장 빠르고 투명한 출고 자신 있습니다. 앞전에 받아보신 견적이 있으시다면 웅대리에게 견적 첨부만 해주신다면 웅대리가 세밀한 비교 견적을 통한 합리적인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구매 관련 상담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 영상 우측에 있는 웅대리의 연락처 또는 댓글 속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웅대리가 언제든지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매월 매주 핫한 신차 소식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